당신에게 힘이 되어주는 든든한 버팀목이 되겠습니다.
언제든 기대어 쉴 수 있는 편안한 안식처가 되겠습니다.
서로의 꿈과 희망을 함께 나누는 가장 좋은 동반자가 되겠습니다. 지금처럼 함께 있을 때 가장 행복한 사람으로 만들어주겠습니다.
그 누구보다 멋진 남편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해주겠습니다.
언제나 당신의 편에 서서 함께 하겠습니다.
사랑으로 우리의 밝은 앞길을 함께 열어주겠습니다. 아름다운 첫 만남의 설렘과 사랑을 기억하며 오늘 이 행복이 당신 덕분이라는 것에 감사합니다. 저희 두 사람 앞날을 축복하러 모여주신 여러분들 앞에서 영원한 사랑을 약속합니다. 2023년 9월 2일
신랑 기태홍,
신부 장윤주.
불안했던 나의 모든 삶에 한 줄기 빛처럼 다가와 날 웃게 해준 너, 오, 나는 너 하나로 충분해. 긴 말 안 해도 눈빛으로 다니까. 한 송이의 꽃을 피고 지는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해.
결혼 축하해. 행복하게 잘 살아.
윤주야, 오늘 결혼 너무너무 축하하고 오늘 진짜 너무 예뻤어. 두 분 행복하세요?
윤주야, 결혼 축하해.
윤주 언니 행복하게 잘 살아. 행복하세요.
윤주야, 태용아, 축하해. 정말 정말 축하해. 하고 싶은 일 모두 이루고 행복하게 살아.
두 사람 오랫동안 서로 사랑하면서 행복하길 바랄게. 언제나 응원한다.
아들 며느리 결혼 축하해. 알콩달콩 많이 사랑하고 온 세상의 축복이 너희들에게 가득하길 바래. 우린 우주 총동원해서 너희의 행복을 응원해줄게.
아빠도 축하해요. 안녕. <laughs> 준비한 지 벌써 1년이 됐는데 잘 준비되고 이렇게 결혼식 잘 마무리 될 것 같아서 너무 기쁘고 앞으로 행복하게 잘 살 날들을 기대하면서 같이 잘 살아보자. 사랑해.